뭐가요? 예, 그거 십만 원에 종자요. 아니.
어. 봤어?
저것도 아니고 괜찮네.
우와! 이렇게 생겼어.
어이구. <laughs>
이렇게 생겼어.
네모나게 굳어버렸네.
어. 이거 진짜 양파 껍질이랑 이런 게 있네. 이제 가자.
어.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부셔가지고.
어.
보여?
음.
이거? 이거 냄새 하나도 안 나는 거 보니까 그냥 바로 써도 되는 것 같아.
음. 어. 그냥 덮어?
그냥 이렇게 덮으면 되는 거야.
우와.
원래는 그냥 구멍 뚫어서 하면 되는데 지금 추우니까 좀 내가 조금 깊이 넣을 뿌려.
아, 깊이는 거야? 그냥 꼭꼭 눌러만 넣어도 된다 이거지?
응, 삼 센티미터만 하면 된다 그랬거든.
근데 또 너무 깊으면 안 나오면 어떡해, 지난번 땅콩처럼.
이거 뿌리가 있는 쪽을 거꾸로 넣는 거야.
음. 아, 방향이 있구나.
응.
그냥 막 심어 놓으면 안 되는구나.
아니 뭐 나긴 나는데 좀 늦게 나고 안 날 수도 있고.
음.
힘드시겠다.
뭐 혼자 하려니까 더 힘들어서. 저 오늘은 동해에 가서 일들을 한다고 아침만 먹고 나갔거든요.
아이고. 아.
딱 봄동 얘는 아예 중부는 나오지 않아.
어.
남부밖에 나오지 않아.
어, 뭐 그러면 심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심을 거야.
십이월이네.
아니 십이월에 재배 수확기, 파종기, 재배기.
아이고, 그럼 늦었네.
아 됐어. 심어. 무조건 심어. 심.
아니야, 남부면.
내가 물어봤어.
그래, 그래, 그래.
아줌마한테 이거 지금 심어도 돼요? 그러니까 어 지금 심어도 돼요 이랬어.
어, 그래.
아 무조건 심을 거야.
그, 석회를 기비로 반드시 사용한다. 시금치 석회가 없어서 어떡하냐?
석회 나중에 이제 계란 먹으면서 먹는.
근데 기비야, 기비.
아 다 줘도 해, 다 해도 돼.
이렇게 생겼어.
어, 뿌려, 뿌려. 오이구, 뭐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그러니까.
마약까지 생겼네?
<laughs> 독약같이 생겼다. <laughs> 너무 웃긴다. 뿌려도 돼?
어.
너무 많이 나면은 몰라?
아, 그렇게 뿌리는 거야?
그냥 하는 거야.
<laughs> 뭔가 쪼로로 일렬로라도 뿌려야지 이게.
<laughs> 아, 그런 거야?
아니 왜 <laughs> 솎아주더라도 뭔가 일렬로 놔야지. 솎아주든지 말든지 열을 맞추지.
아, 그런 거구나. 미안해. <laughs>
<laughs> 진짜 웃기네.
아, 미안해.
그렇게 흙 뿌릴 거면은 그냥 서서 뿌리지 이렇게.
알았어.
보리 같은 건 그렇게 뿌리더라 근데, 그지? 그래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가 옥수수 때도 거의 다 태웠다, 그지?
어?
옥수수 때도 거의 다 태웠어.
어. 이거 새들이 와서 집어먹는 거 아닐까?
먹을 것 같아. 산들이 없다 이거.
아, 용량. 그냥 대충 해놓을까 싶어.
쭉 가세요.
두 겹으로 할까?
한 겹 더 하자고?
아, 아니, 아니. 개쪽이 남아서 내가 물어본 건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이렇게 하고 자른 다음에 덮으지 뭐.
음. 근데 얘네도 원래 잔뿌리가 있잖아.
어, 그냥 잔뿌리인가?
몰라. 이거 봐, 여기, 이거.
잔뿌리야?
몰라. 생각보다 되게 안.
어디?
요거, 요거. 요 내 손가락.
음, 음, 음.
요거 보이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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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오, 여기도, 여기도. 오, 제법 많이 나왔고. 우와.
봐봐.
이거 봐. 여기랑 저기 위랑 여기, 여기 다 났어.
오, 나왔네.
다, 저기도 그렇고 여기 다 났어.
오, 오.
우와.
아니, 나, 어이구, 어이구.
우와. 우와, 여기도 났다. 내 폼이 하나 어딨지? 들고 다니다 무도 너무 맛있고 이거 봐. 너무 처음엔 이렇게 돼 있어서 깜짝 놀랐어. 하나도 안 익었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딱 먹어봤는데 음, 부드러워.